이번에는 서열 정리해주세요.
아까 위도우 전 그 킬대 보니까 7kill 9death시더라고요.
캐리 싹 가능, 캐리 싹 가능.
아, 캐리 싹 가능.
제가 거들어 드릴게요, 최대한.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도 거든다.
오케이. 저희도 위도우 있는 것 같은데.
목표를 상대 위도우를 죽이는 걸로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 무서워. 위도우 또 나올 것 같아.
제어봄, 제어봄. 제어봄.
네, 자인랄이야.
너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실패. <laughs> 무슨 일이세요?
<laughs>
무슨 일이세요?
선물아.
위치 변환기 컷.
아, 왜, 언제 저기 있네?
어! 위험해, 위험해. 왼쪽, 왼쪽 조심해, 왼쪽.
위도우 왼쪽 위도우. 솜브라 있다, 솜브라, 솜브라 왔다, 솜브라.
어, 잠만. 나도 위험한데, 이거? 야, 루시오님 저한테 붙어줄 수 있나? 아유, 해킹 당했어. 먹으러 갔는데.
뭔데 또 뭐죠? 메르시가 총을 쏘고 있어, 저기는.
으아.
아유, 또, 위도우 메르시네. 야, 빼야 될 것 같아.
거점 비벼야 되는데? 비벼야 되는데?
뒤로, 뒤로 쭉 빼.
어.
아, 나 장전, 장전, 장전.
1키 교환.
아!
안 돼.
원래 해킹해버려.
사진 찍혔다.
이번에 자탄 펄스 가자.
오케이, 오케이. 자펄, 자펄.
아, 아직 킹만해.
당연하지, 당연하지. 좀 기다려봐요. 힐러 내려가면 좀.
위로 컷.
나이스!
저거 살린다.
킹만해.
아이.
하지만.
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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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아, 해킹 당했어.
아이고. 야, 하지 말자. 저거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나이스. 공 잘 넘겨. 저 힐 좀. 어이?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요. 궁 쓰지 마요.
나, 장전이요, 장전이요?
아, 너무 잘 써.
아,
으아.
너무, 너무, 너무 무섭다.
이건 아니다. 누구 위도 하실 분 없어요? 제가 메르시 해줄게요.
마르시.
마르시.
마르시. 자타논.
이번에 국년계 가죠. 정면에 조심.
이번엔 자탄 펄스.
아니, 못 맞춰. 아, 맞췄다, 맞췄다. 아!
아, 잘 맞춰, 잘 맞춰. 뒤에 솜브라.
아, 위로, 씨.
자리야, 자방 빠지고.
자탄 걸면 넣을게요.
오케이.
영웅
라인 개피. 이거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라인이 뽕 드릴게요. 그냥 가요.
헤드 까였다.
자리야 잡을 수 있나?
라인 피반.
나이스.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위도!
끝나지 않았어요.
진짜 죽여주실 분.
어디, 어디, 어디.
잡았다.
메르시.
라인, 라인, 라인. 아, 진짜 방벽 드는 타이밍. 개 잘해.
나 진짜 메르시 필!
아, 해킹 당했다.
가동.
안 돼, 안 돼, 안 돼.
메르시 필인데?
아이고. 우리 뒤로 빼야 돼, 빼야 돼.
제가 왔어요.
뭐야, 저 이상한.
심해, 심해, 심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저 형 심해도 잘함. 이거 힐 밴 넣었는데. 되나?
아, 안 돼, 안 돼.
영웅
자리야 재워놨어, 자리야 재워놨어.
지원이
저 앞에 볼게요.
눈보라 뺐고?
힐 못해. 아이고! 갔다. 나이스.
영웅은 계속됩니다. 일어나세요.
아, 심해, 저거 조져야 돼.
아이고, 아.
무조건.
치유의 무적들이 부활합니다.
자리야 게이지, 높음? 높음? 아이고. <laughs> 와, 침묵.
아, 높긴 한, 썼는데.
아니, 심해 3단계다 메르시 딱총까지 쏘고 난리 났어, 저기.
그니까, 메르시 발키리 키고 총
아!
난리 났네.
쏘고 다니는.
<laughs>
일단, 힐러 칼픽. 주챔 칼픽.
야타.
오케이, 오케이. 뭐하지?
아, 뭐야, 이거 레33?
그러면 딜러를 다 해야 하는데.
어?
아니면 민33?
좋아. 레33 가자, 레33.
레킹볼 고고.
용준이 레킹볼 장인이요.
예?
레킹볼이 부딪힌다고 화물이 빨리 가지 않거든요.
<laughs> 어디서 많이 들은 것 같아. 아, 너무 재밌다, 오버워치.
아, 네.
파이팅.
화이팅. 또 솜브라 있는 거 아니야, 솜브라?
네.
아, 바스티온 이런 거는 진짜 쓸모없어.
보라따따따.
심해 있어, 심해.
아.
오리사.
심해 호그.
아, 정크야. 나 포탑 두개 깨놨어, 전에.
아, 뭐 난리 났어.
정크 개피, 정크 개피.
네.
아, 이거
아, 살려주세요. 나이스.
3-3으로 할 수 있나요?
이거 딜러 필요할 것 같아.
풀 가능.
네네네.
파라 필요, 파라 필요.
바르시 갑시다.
저 궁 있으니까 한번 써볼게요.
이거 힐 무조건 부족한다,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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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뒤에서 이거 오른쪽.
폭탄 맞으면 대머리.
일어나세요.
까비.
아, 너무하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개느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희 어차피 궁 뺐으니까 이번에 다시 가면.
우리 이거 힐 무조건 부족해요.
철, 사드?
우리 힐이 부족해.
에, heal pack 먹으면서 <laughs> 다녀야 돼.
노출전이라서 해서. 어떻게.
아, 우리 뭐야, 우리
나 이거 방벽, 프리 방벽 있는데?
아니면 사드로 바꾸던지요, 그냥. 사드.
아니, 그냥 이거 초월 키고
3탱.
아, 좀.
진입하고.
우리 야타 1, 야타 1.
초월 키고 진입하고.
그냥 모자라도 일단 아무것도 진입하는 게
힐
Focusing, focusing,
뒤에 심해, 뒤에 심해.
들어가세요.
focusing. 오리사, 오리사?
우리사? 우리사?
오리사, 오리사.
우리사, 우리사.
저 뒤에 어그로 끈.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밀지 말걸.
화물 3명, 화물 3명, 화물 3명.
호그 1배, 호그 부좋아.
아니, 잘 밀었구나.
호그 부좋아, 계속.
나이스.
한쪽에 있네요. 아!
어, 뭐야?
이걸? 이걸 나왔다고?
화물 3명.
어이?
맞으면 탈모.
와.
아직 안 터지지 않았나?
뭐야, 왜
안 돼.
아, 죽네, 이게?
솜브라 나왔다. 쟤네 궁 많이 뺐어요. EMP랑
뭐라 따따따 따따따따 따.
윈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한조 콜이네, 한조 콜.
살린다, 살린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멜시잘.
아, 잠깐만, 나. 왜 이렇게 많이 잘 내려.
한조 개피, 한조 개피. 어디 갔어, 모이라.
뭐야, 쳤어.
이거 디바 힐 받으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Oh no!
오, 미친.
아, 개오바.
나이스 방벽.
잘 지었다.
아, 근데 이거 궁 뺐으니까? EMP 자폭 빠졌고.
바꿀까요?
모이라 궁도 빠졌고.
이번에 집결 다이브 한번 하죠. 네, 거기 안 돼, 거기 안 돼.
Oh no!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막아주려 했는데. 자포. <laughs> 안 돼요?
아, 이거 안 됐는데?
아,
아, 저 heal, heal, heal.
딜라 드시죠. 팔아 드세요. 제가 메르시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팔아 안 될라.
이렇게 3? 되네?
어,
어머해주세요.
잠깐만요. 3일?
이게 딜러 조금 많이 없는 것 같아서.
내가.
발키리 슈 가동.
아, 진짜.
저거 잘 써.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프리제 왼쪽.
우린 전투 잘 만나지 않았어요.
윈선 살렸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거기 안 보여요.
코라 빠르고.
윈스턴 필?
모이라 그거 없는데.
이거 좋지 않네요.
그게 뭔지 몰라.
뭐야?
윈선 필!
오케이.
왜, 한조국이 많아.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 한조.
반갑군요.
한조 2층이요.
아, 해킹.
안녕하세요.
내가 비빈다. <laughs> 안 돼.
<laughs> 아깝다.
<laughs> 잔인한 놈.
까비.
오, 이 형.
와.
장난 아니네.
<laughs>
<laughs>